그래서 이 진료를 제가 제대로 구현해내기까지 한 5억 이상 썼습니다. 2년을 갈아 넣었다. 제가 이 풀아치라는 진료에 치과의사 인생의 대부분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18년차 치과의사 닥터 풀아치 김경욱입니다. 제 채널명이 닥터 풀아치잖아요. 왜 이 제 채널명이 닥터 풀아치가 됐는지, 또 이 풀아치라는 진료가 무엇이고 저는 왜 이 풀아치라는 진료에 저의 인생을 걸었는지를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릴게요. 풀 전체, 아치는 사람의 이 잇몸이 이렇게 보면 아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치과 치료에서 풀아치 진료라고 하면 임플란트 몇 개를 심어서 전체를 회복하는 진료를 보통은 우리가 풀아치 진료라고 해요. 다른 말로는 all on 6, 임플란트 6개만 심었더니 전체 다 회복이 됐어. 혹은 all on 4, 임플란트를 4개만 심었더니 전체가 회복이 됐어. 이렇게 얘기하는 방법도 있어요. All on X, 이것을 풀아치 같은 말이라고 보셔도 돼요. 풀아치라는 진료는 사실은 갑자기 튀어나오거나 그런 진료는 아니고요. 원래 이를 다 빼서 이가 하나도 없는 환자분들은 과거에는 틀니라는 진료를 많이 했어요. 이 넣었다 뺐다 하는 거 있죠? 할아버지 할머니들 많이 쓰셨던 거, 그런 넣었다 뺐다 하는 틀니라는 진료를 많이 했는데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넣었다 뺐다 하기도 단단하거나 이게 질긴 음식은 못 드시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임플란트라는 게 치과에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죠. 금속 나사를 잇몸에 박아서 마치 단단한 치아처럼 쓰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가 하나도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여러 개 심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한쪽에 사람의 치아가 14개씩입니다. 그러니까 전체로 따지면 28개, 한쪽이면 14개씩이 있거든요. 그럼 14개면 14개를 다 심어야 되잖아요. 그럼 개수가 너무 많은 거죠. 비용도 부담이고 환자가 힘든 것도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임플란트를 좀 적게 심고 이를 많이 회복할 수 있을까가 이 치과의 오랜 고민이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임플란트를 배울 때만 해도 한쪽에 뭐 12개, 뭐 11개, 적어도 뭐 10개 내외로는 임플란트 나사를 박아야만 이 전체가 회복된다고 배웠습니다. 그렇게 교육도 받고 그렇게 저도 진료를 해왔고요. 근데 최근에는 6개 혹은 아주 적게는 4개의 임플란트만으로도 전체를 회복하는 진료가 행해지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풀아치라는 진료인데, 10개 심을 때보다 6개 심으니까 덜 단단한 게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적은 임플란트의 개수로도 굉장히 단단한 보철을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장기적으로 쓰시는데도 유리하고 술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치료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진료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풀아치라는 건 기본적으로 6개의 임플란트를 심으면 그게 한 통이에요. 한 조각. 초창기 때 10개 심는다고 했었잖아요. 10개, 12개 심을 때는 뭐 여기 3, 4개, 여기 3, 4개, 여기 3, 4개 해서 이렇게 조각을 조각, 조각, 조각 해서 나눠서 붙였습니다. 한 통이 아닌 거죠. 그래서 개수도 더 많이 필요했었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했어요. 막 1년 넘게. 뼈를 이식하고 이런 케이스들은 막 1년 넘게도 걸리는 게 허다했습니다. 근데 이 풀아치는 그렇게 개수를 많이 심어도 되지 않다 보니 일부러 막 뼈를 많이 만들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뼈가 단단한 데 위주로 골라가면서 6개만 넣게 되면 전체가 회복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환자의 총 치료 기간의 혁신적인 감소를 갖고 왔어요. 너무 빨리 진료가 완성이 되는 거죠. 임플란트를 적게 심어도 되고 또 치료 기간도 짧아지고 환자 입장에서는 비용도 줄고요. 안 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풀아치라는 진료에 치과의사 인생의 대부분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꽤 오래됐어요. 뭐 10년도 전부터 이런 진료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나왔고요. 근데 이게 치과계에 좀 대중화 되기 시작한 거는 전 한 5, 6년 전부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완성된 진료라기보단 계속 발전하고 있다. 저도 그 발전과 함께 경험을 쌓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치료 기간이 짧아진다. 저희 치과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 심고 뭐 당일 혹은 다음날 바로 고정성 임시치아를 껴드리거든요. 환자분들의 이 고통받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집니다. 임플란트 식립 개수가 적어져요. 6개 혹은 4개밖에 안 필요하니까. 넣었다 뺐다 하는 틀니 같은 형태가 아니라 고정성 보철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 막 열 몇 개 심던 그 임플란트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해지죠. 이 모든 과정이 디지털로 진행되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성이 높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열 몇 개일 경우에는 여러 조각의 보철물로 나눠져서 안정성이 좀 떨어졌었는데, 이건 하나의 조각으로 전체가 다 구성이 되기 때문에 높은 안정성을 갖고 있습니다. 가능은 한데 잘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좀 다른 문제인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디지털에 맞는 장비들, 이를 원내에서 만들 수 있는 기공 장비들이 있어야 유리하다고 봅니다. 저도 사실 원내에, 저희 병원 내에 기공시설을 갖고 있고 기공을 해주시는 기공사분이 5분이 계시거든요. 이 안에서 해결하기 때문에 정확성이 높아지잖아요. 디지털 풀아치는 정확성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기공실을 가지고 있는 치과에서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제가 이 디지털 풀아치를 병원에 확실하게 장착하기까지 돈을 엄청 썼어요. 돈을 그냥 아주 가볍게 계산해 봐도 한 5억 이상 썼습니다. 스캔 장비, 밀링 장비, 또 기공실을 만들면서 하는 뭐 인테리어, 뭐 돈으로만 따지면 5억이 넘지만 또 기공사 선생님들 뽑아야 되고, 뽑은 인력들 교육해야 되고, 그런 교육 과정들, 또 저도 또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그 공부의 과정들. 그래서 이 진료를 제가 제대로 구현해내기까지 정말 제 2년을 갈아 넣었다. 또 지금도 갈아 넣고 있고요. 풀아치란 진료는 치과의사인 저에게는 이제는 정말 인생을 건 진료가 되었습니다. 저희 치과에는 치과 선생님들이 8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각각 이제 맡고 계신 파트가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풀아치 진료를 해요. 그러니까 병원에 오면 제가 하는 진료의 상당 시간은 이 풀아치죠. 아무래도 시간을 많이 쓸수록 잘하게 되는 건 당연히 그렇겠죠. 뭐 제가 최고라는 얘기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풀아치에 제 시간과 인생을 거는 만큼 저는 사실 풀아치 진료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풀아치란 진료가 어떻게 보면 치과에서 임플란트 분야가 점점 발전하면서 풀아치의 중요성이 대두가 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저한테 오시라는 게 아니라 이 풀아치 진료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많이 알아보시고 그 병원의 장비나 규모 같은 걸 좀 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풀아치 김경욱이었습니다.